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코인 가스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스의 현재 가격 4,280원, 오늘의 고가는 4,365원이었습니다. 지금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죠. 지금 장기 이평선하고 구름대까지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더 큰 상승 노려볼 수 있다. 지금이 상승하는 초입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타점을 잘 잡고 접근을 하신다면 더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그런 구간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연초에 이미 200%가 넘는 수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 가스 같은 경우는 힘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는 이유가 뭐가 있냐면 이렇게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도 저점을 깨지 않았죠. 자, 이전에 저점까지 떨어지지 않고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지를 받아준다는 건 이후 더 큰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고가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여기까지만 올라갈까요? 이 이후로 더 큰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조정을 받는 구간 자체가 이 개미털기를 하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앞으로 더 어마어마한 상승을 가져오기 위한 빌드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죠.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꾸준하게 가격이 떨어짐에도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이 낮은 가격에서 매집을 해서 더 큰 가격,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하기 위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스 같은 경우 어마어마한 큰 상승 나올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장기 이평선인 181선에서 5월 달부터 지지를 받았습니다. 6월 달에 악재로 하락을 했지만 금방 다시 회복하는 모습이죠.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다시 30일 이평선 위로 올라탔습니다. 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90일 이평선하고 만나는 구간에서 90일 이평선 위로 다시 올라탔죠. 여기서 안착을 했다가 8월 달에 악재로 추가 하락이 나왔지만 아까 말씀드린 이 저점 라인을 깨지 않고 횡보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 30일 이평선 올라타면서 이 장기 이평선까지 뚫고 올라가려는 힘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때 매도세가 나왔지만 크게 하락하지 않고 다시 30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힘이 한 번씩 나오면서 여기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힘이 나와주면서 장기 이평선을 또 건드렸습니다. 자, 꼬리를 남기면서도 크게 하락하지 않고 계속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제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와 주면서 이평선들이 모이는 구간에서 힘을 받아서 올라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초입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이 뚫고 올라가면서 장기 이평선까지 다 뚫고 구름대까지 뚫고 올라갔습니다. 자, 앞으로 더 추가 상승이 나와 줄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전고점 라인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중간에 조정받는 구간을 한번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타점을 잘 잡고 대응을 하셔야지 손해를 보지 않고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투자의 이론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로 하면 너무 쉽지만 문제는 저희가 어디가 바닥인지 어디가 이 머리 꼭대기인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보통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어깨가 어딘지를 모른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를 하다가 물린다거나 저점인 줄 알고 샀는데 더 떨어져서 오랜 시간 횡보를 해서 자금이 물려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손해를 보게 되는데요. 자, 우리 같은 개미들이 타점을 잡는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런 돌아가는 시황들도 살펴봐야 하고 차트 분석도 계속해야 하는데 매매 기법이라고 찾아본다 하더라도 이 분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정보가 다르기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세력들도 저희들뿐만 아니라 이런 세력들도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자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력들은 저희한테 정보를 공유해주지 않죠. 오히려 이 개미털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털어내서 더 많이 매집해서 더 큰 수익을 보려고 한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의 동향에 대한 정보가 없다면 저희 같은 개미들은 계속 개미털기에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운이 좋아서 몇 번 이렇게 작은 수익을 보더라도 더 크게 물리는 경우가 많다는 건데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실시간으로 정보를 좀 받으면서 대응을 하는 건데요. 내가 좀 코인에서 투자를 계속해서 수익을 주기적으로 볼 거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코인을 좀 전업으로 하실 수 있다면 괜찮은데 대부분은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하루 종일 시간을 투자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큰 코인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요. 제가 그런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을 드리고자 단톡방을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이 코인 시장에 영향 줄 수밖에 없는 이슈들도 확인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 세력들의 동향, 그리고 안전하게 어디쯤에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 대응하는 방법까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잡아드리는지 근래 거 몇 개 보여드리자면 리플 있었죠? 리플 5월 12일 금요일에 매수가와 목표가 수익률 20% 단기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제가 잡아드렸었고요. 이때 20% 정도 수익이 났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6월 19일 월요일 날 리플 판결 결과 나올 예정이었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와 수익률 잡아드렸었습니다. 66% 수익 가져가셨고 자율매도이기 때문에 그 이상 수익 가져가신 분들 그 이전에 매수하셔서 보유 중이셨던 분들은 더 큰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자, 그로스톨 코인도 제가 잡아드렸었죠. 6월 14일 수요일 날 그로스톨 코인 매수가 400원, 목표가 680원, 수익률 70% 잡아드렸었고 매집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서 잡아드렸었습니다. 목표가까지 보유하고 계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8월 12일 날 한 번 더 안내 드렸었는데 6월 달에 매수 못하셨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잡아드렸습니다. 매집 다시 들어오고 있으니 매수하시면 되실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때는 40% 정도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6월 달에 매매하셨으면 70% 정도 가져가셨을 텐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룸 네트워크도 잡아드렸었습니다. 9월 20일, 지금 최근 것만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9월 20일 수요일 날 룸 네트워크 매수가 66원, 목표가 600원 이상 자율매도 하시라고 안내드렸었고 수익률 무려 815%입니다. 자, 수익률 814.96 나왔죠. 제가 잡아드렸던 구간으로는 이 정도 나오는데 자율매도 하신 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가신 분들 많습니다. 매집 세력 출발 신호 포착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섰기 때문에 제가 큰 상승 나올 거라고 예상해서 안내를 드렸었고 600원에서 700원 구간에서 조정받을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조정 나왔죠. 이 700원 못 돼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룸 네트워크는 제가 추가 안내 드렸지만 지금은 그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전 걸로 보여드린 거고요. 9월 13일 날 STP도 잡아드렸었습니다. STP 65% 정도 제가 잡아드렸었는데 그 이상 수익 가져가신 분들 많으시겠죠? 자, 100원에서 110원 구간에서 조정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95.5원. 자, 안전하게 어깨 부분으로 제가 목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손실 보시지 않도록 최대한 안정적으로 매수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잡아드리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진입이 확인되거나 이슈가 있을 때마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 또 문의사항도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7697-4320번으로 숫자 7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단톡방 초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셔야지 초대해드릴 거고요. 카톡은 확인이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카톡으로 문의 정말 많이 주시는데 개인톡 답변 드리고 있지 않고요. 단톡에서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광고 문자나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숫자 7번 구분하기 쉽도록 숫자 7이라고 보내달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카톡 보냈는데 초대 안 해준다고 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7697-4320번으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정보 공유하는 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경해 보시다가 다른 분들 수익 어떻게 내고 있는지, 진짜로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대로 올라가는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좀 보시다가 천천히 수익 내보셔도 괜찮으니까 오셔서 정보 받아보셔도 되시고요.
유료방 아니기 때문에 결제하실 거 전혀 없습니다. 기존에 제가 운영하고 있던 단톡방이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7697-4320번으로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하루 종일 핸드폰 들고 있기 힘드신 분들 계십니다. 이렇게 단톡방 시끄러운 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럼에도 정보는 받아보고 싶어 라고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 오전 당일 수익 볼 수 있는 흐름 좋은 코인 하나씩 선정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10%에서 20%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싶다, 매일매일 꾸준히 이렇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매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 딱 한 종목씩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많은 코인들 중에서 하나씩만 골라드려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급하다, 나 수익 꼭 매일매일 봐야 한다, 손해보면 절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7697-4320번으로 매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제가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제받는 거 절대 없으시니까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